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제가 요즘에 밀고 있는 리롤 카직스 덱입니다. 일단 카직스 덱이라고 해도 매판 운영법이 다르기 때문에 영상 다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고연포부터 만드는 편이에요. 고연포 인피. 그래서 고연포 재료인 곡궁을 가져왔고, 음전자도 나중에 가골로 뺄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일단 카직스 나온 거 좋고요. 자, 일단 여기서 템은 갑바, 가고일 요거 바로 주셔도 돼요. 자, 하지만 그라가스는 뜨지 않았고요. 그라가스, 카직스 빼고 웬만하면 안 사긴 하는데, 일단 뭐 다른 거 일 코짜리 잠깐 크림 라운드 잡을 거는 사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지금 브랜드도 사준 이유가 괴생명체 각을 볼 수도 있어서인데 떠줬어요. 근데 저는 이런 상황에서도 카직스를 했습니다. 자, 일단 아직 그라가스가 안 떠줘서 괴생명체를 올리고 어 이거 괴생명체 하면 피관리 잘 되겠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 상대방 보시면 카직스 이성, 그라가스 이성, 그라가스 또 있고요. 좀 그라가스랑 카직스가 많아요. 그런데도 일단 가고일을 저 누누한테 주고 빌드업 해볼게요. 요거는 진짜 만약에 카직스랑 그라가스가 잘 안 떠주면 저 괴생명체 쪽으로 밀고 나갈 수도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대검과 음전자인데 인피 만들려면 대검 필요하죠. 그리고 여기서 그라가스가 떠줍니다. 그래서 바로 팔아주고 여기서부터 각을 봐줬습니다. 일단 이런 상황에서 진행해도 어느 정도까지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졌죠. 자, 사줄 거 전혀 안 보이네요. 그라가스랑 카직스만 보시면 돼요. 요거 두 개 팔면 이자 나오죠. 팔아주시면 되고요. 자, 일단 이번 싸움은 상대가 사렙인데 이겨줍니다. 저는 세 마리 냈거든요. 이게 카직스 고립 데미지가 잘 터지면 은근히 가끔 잘 이겨줍니다. 그리고 지금은 곡궁과 대검이 있기 때문에 곡궁이랑 장갑이 필요하죠. 저는 웬만하면 곡궁부터 먹어주긴 하는데 뺏겼으니까 장갑을 먹어주면 되겠네요. 자, 파이크 떠줬네요. 일단 사고 요걸 올리면 이자가 깨집니다. 그죠? 그럴 때는 그라, 아, 뭐야, 저 누누를 팔면 되겠죠. 자, 일단 템을 잘 주신 오렙이신 분한테 또 세게 맞았는데 일단 삼십 원 이자 좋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자가 안 빠지네요. 그러면 일 코짜리 필요없는 거 팔면 이자가 나오죠. 요런 식으로 필요없는 기물들을 팔고서 이자를 봐주는 편이에요. 자, 이번 상대는 라칸 이성의 라바돈 복원 너무 강력하죠. 자, 여전히 그라가스 카직스는 안 보이고요. 일단 그래도 이 골렘 라운드를 잡으려면 한 마리를 더 올려줘야겠죠? 그래서 그냥 세나 한 마리 넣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선 돈이 떠줬고요. 오십 원 이자 받아줬고, 저 근데 설마 요거 못 잡을 줄은 몰랐거든요? 못 잡을 줄은 몰랐는데 일단 쓰레쉬 이성 필요 없죠. 파이크는 좋고요.
자, 핑 찍히고 있습니다. 좋아요. 관심 받은 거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골렘도 못 잡은 상황에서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요런 식으로 사 레벨 오십 원 이상이 있을 때는 삼 다시 일에 사 렙이라도 돌려줍니다. 보통 사 렙 때 일 코짜리가 더 잘 뜨기 때문에 여기서 그라가스랑 카직스 많이 찾고 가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필요없는 것도 팔아보고 reroll 한 번 더 할 수 있는 돈이 있죠? 해줍니다. 안 나왔네요. 다시 팔고 이자. 자, 제가 비록 사 렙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성인 카직스 암살자에 인피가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굉장히 세죠. 자, 드디어 오 렙이 됐습니다. 오 렙부터 또다시 오십 원 유지한 채로 reroll만 돌려줍니다. 빛의 인도자랑 암살자는 파이크 정도 일단 사주시면서 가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만약에 니달리나 뭐 리븐, 소라카 이런 게 떠줘서 삽입을 할 수가 있다면 세트랑 뭐 아트록스 빼고 삽입의 인도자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번 상대 그라가스 이성, 리븐 이성 너무나 강력합니다. 일단 져주고요. 자, 지금 상황 굉장히 안 좋아 보이죠? 계속 돌려줍니다. 일단 더 돌리고 소라카 이러면 사비체 인도자 가능하죠? 바로 올려줍니다. 그라가스 아직 일성이에요. 그라가스 이성 작도 빨리 해야 앞라인이 든든해져서 뒷라인이 딜을 잘해주기 때문에 빨리 찾는 게 좋으나 안 나오면 어쩔 수는 없죠. 자, 그리고 지금 오십 원보다 더 써서 이겼으면 좋았는데 졌기 때문에 그냥 일 코짜리 더 사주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이번 초밥에서는 고연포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 곡궁. 저는 고연포랑 인피는 최대한 빠르게 맞춰주는 편이에요. 자, 여기서도 또 돌려줘야겠죠. 일단 reroll 돌리는 건 굉장히 간단하죠. 오십 원 유지만 한 채로 reroll만 일단 돌려주면 됩니다. 요것도 팔고 이렇게 오십 원 깔끔하게 맞춰주면 더 좋고요. 자, 그리고 고연포, 인피 이런 식으로 있고 카직스가 이성이라면 어느 정도는 좀 잡아주거든요. 요것도 나이스. 누누 이성이었는데 여기 이겼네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찬란한 템인데 여기서는 만약에 그라가스 탱템이나 아니면 카직스 남은 템, 뭐 정손이나 뭐 총검 요런 것도 괜찮고, 지금 수은을 카직스 줘도 좋고요. 그리고 뭐 그라가스 챙-, 탱템, 집단 충격기 요런 것도 좋은데 지금 상대방들 마법딜이 좀 보이기 때문에 요거는 집단 충격기를 그라가스 탱템으로 생각해서 주도록 할 거예요. 자, 여기서도 reroll 돌리면 되겠죠. 자, 그라가스 이성 좋습니다. 그리고 그라가스 템으로는 뭐 찬란한 용발이나 뭐 워모그 요런 것도 좋아합니다. 자, 이 판에 신드라가 있었는데 신드라가 좀 카운터예요. 날라가면 날려버리니까. 자, 여기서도 돌려줍니다. 자, 그라가스 좋아요. 카직스.
자, 여기서 뜨면 좋은 템은 그라가스 탱템이나 카직스 나머지 템 연운도 좋고요. 자, 또 reroll 돌려줍니다. 너무 간단한 덱이죠. reroll만 돌리면 돼요. 그라가스 좋습니다. 지금 카직스랑 그라가스 개수가 조금 비슷하죠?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삼성 될 확률이 비슷하게 떠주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에요. 그리고 보통 중반 단계에서는 카직스 뭐 템 두 개 정도에 그라가스 가골만 있어도 충분히 좀 잘 비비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정도만 템 나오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카직스를 많이 해봤는데 정손을 줬을 때가 승률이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정손을 바로 가져와 줬고요. reroll 또 돌려주면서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번 상대 아펠 풀템이죠. 지금은 일단 지는데 나중엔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지켜보시면 됩니다. 자, 카직스 삼성 좋습니다. 일단 재난지원금도 먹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식의 고서, 여기서 빛의 인도자 안 떠졌네요. 이러면 그냥 재생술사 그라가스 주는 것도 괜찮거든요. 잘 버티니까 일단 주도록 할게요. 자, reroll. 자, 리븐 일단 요것도 사긴 해야 되죠. 요거 사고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자, 이번 상대는 루시안 이성의 주검 거결 찬란한 구인수예요. 지금 타이밍 루시안 이성 솔직히 너무 잘 뽑으신 분이죠. 그리고 지금 리븐을 팔았는데 이자를 보기 위해서 판 거죠. 리븐을 판 이유도 삼성작을 노리는 기물이 아니기 때문에 뭐 당장 한 마리만 가져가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딱히 먹을 템이 없기 때문에 그냥 뒤집개로 빛의 인도자 하나를 노려줄 건데 아까 리븐이 딱히 필요 없다 했죠. 그래가지고 빛의 인도자 하나를 만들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막템 그라가스한테 워모그 주는 것도 좋아해서 벨트 있었으면 그냥 벨트 먹었을 것 같고요. 자, 소라카 이것도 붙여주시고 이렇게 오래 모십킵 해주면서 이코, 이코 삼성, 소라카나 뭐 파이크 요런거 삼성작이 보여도 봐주시면서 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금 피가 삼십 정도까지 떨어졌죠. 삼십 정도면은 조금 바닥 reroll까지 쳐도 될 만한 수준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조금 더 많이 돌려주는 모습이고요. 지금은 파이크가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파이크 삼성은 포기해주고 소라카만 삼성작을 보는 쪽으로 갈 거예요. 원래는 파이크 되게 삼성작 찌는 거 좋아하는데 이번엔 잘 안 떠졌고요. 자, 괴생명체 원콤 좋습니다. 요거 이자 보고 싶은데 뭐 딱히 팔 건 없죠. 자, 여기서도 reroll. 소라카 삼성이 먼저 붙네요. 그리고 지금 다음 라운드에 자연적으로 육 렙이 되죠. 그래서 여기 타이밍에서는 무조건 바닥 reroll까지 쳤어야 됐어요. 그라가스 나와주니까 레벨업하고 올려줬고요. 이제 아까 버린 리븐을 다시 찾아서 이제 칠 렙 구간에 넣어주시면 시너지는 깔끔해지죠. 자, 그리고 상대방들을 살짝 볼 건데 케일 이성을 봤거든요. 와, 사 다시 육의 케일 이성 요건 핑 찍어줘야죠. 자, 일단 카직스가 빨리 잘려서 이건 지는 건데 카직스 배치를 조금 더 신경 써야 될 때가 왔네요.
자, 여기선 사줄 게 없죠? 요렇게 삼성 삼성 잘 찍었을 때는 육빛의 인도자까지만 빨리 맞춰준다고 생각하면서 그때부터 돈을 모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벨트 뜨면 굉장히 좋거든요. 떴네요. 나이스. 자, 이러면 리븐은 딱히 필요 없어졌고요. 빛의 인도자는 지금 저 파이크한테 주고 스턴을 한 번 더 먹일 수 있도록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육빛의 인도자가 완성이 되면 저는 그때부터 오십 킵, 웬만하면 오십 킵 해주면서 가는데 일단 돈을 좀 모아볼게요. 자, 그리고 카직스 배치는 무난한 건 가운데인데 웬만하면 지금 타이밍에 박스를 견고하게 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딜러 쪽으로 뛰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자, 육빛의 인도자 됐을 때 싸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딜러 쪽으로 뛰었을 때 상대가 아크샨이라 그렇지 뭐 아펠 같은 거였으면 방금 죽였죠. 자, 빨리 잘라주면서 뒤에서 마무리. 이게 그라가스가 처음에 타겟팅 당한 상태에서 이십 초 정도 버텨줄 거예요. 그때 카직스가 다 녹여주는 그런 그림을 만들어내야겠죠. 자, 여기서 렐도 필요 없고요. 일단 조금 더 돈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상대 케일이성 만났습니다. 사 다시 육의 케일이성 찍으신 분. 자, 이렇게 점프를 하게 되면 고연포라 많이 안 끌려가죠. 이런 상태에서 죽여줍니다. 지금 상대 케일이 그라가스를 때리고 있는 거예요. 카직스한테 딜이 안 들어오죠. 이래가지고 카직스가 그라가스가 죽는 시간 동안 죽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래서 박스를 견고하게 안 치신 분들은 무조건 딜러 쪽으로 카직스를 뛰게 해주시고 첫 타겟팅, 상대 딜러의 첫 타겟팅을 그라가스로 잡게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요것도 싸움 한번 볼게요. 만약에 카직스가 가운데로 뛰었다면 리븐한테 처음에 타겟팅이 됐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첫 타겟팅이 카직스가 아니라 무조건 그라가스다? 이러면은 카직스가 프리 딜 해주면 무조건 이깁니다. 이런 식으로. 이래서 무조건 그라가스가 모든 딜러한테 첫 타겟팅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위에서 이 열에 놓는 이유가 그거예요. 삼 열에 놓으면 첫 타겟팅을 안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암살자를 먹고 사암살자를 노려줘도 되는데 저는 그냥 소라카가 삼성이라 소라카템을 먹어준 거예요. 이게 소라카 삼성이다 보니까 대천사 하나만 줘도 빛의 인도자 플러스 재생술사 때문에 스킬 많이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대천사 주면 효율이 좀 좋습니다. 그리고 요건 레벨업 그냥 빨리 해줬고요. 지금 reroll 한번 해보죠. 어차피 이, 이자 일 원 손해라 해줘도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여기서는 라칸 사면 사재생을 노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사재생 한번 노려봅시다. 자, 이번 상대 루시안. 자, 루시안 상대로 정면 배치를 했을 때 안 좋을 수 있는 점, 만약에 루시안 살짝 오른쪽으로 점프를 했다면 저 궁에 그냥 바로 죽습니다. 그래가지고 루시안한테는 살짝 옆으로 뛰는 것도 방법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도 뭐 딱히 사줄 건 없고요. 자, 이번 상대도 value가 진짜 높아요. 팔 렙인데 아크샨 이성, 아펠 이성, 렐 이성 붙일만한 건 다 붙였습니다. 자, 상대 아크샨, 죽검, 정손, 기병대 굉장히 단단하시고요. 자, 설마 요것도 이겨준다면 진짜 사기인 거겠죠? 자, 요렇게 아크샨이 점프할 때 카직스가 스킬 쓰면 씹힐 수도 있는데 잘 잡아주면 되겠죠. 어때요? 좋죠? 자, 여기서 아이번 일단 사주셔서 사재생 노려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돈 먹어주시고 립은 필요 없죠. 자이라도. 자, 이제 여기서 레벨업하고 사재생 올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reroll도 좀 쳐볼까요? 자, 일단 여기서 오 코짜리 좀 사주면서 갈 거고요. 만약에 다이애나나 비에고 이성 붙으면 파이크랑도 교체해주고 니달리 삼성도 찍어주시고. 자, 여기서 딩거를 모르고 팔았는데 팔고 나서 재생술사인 거를 인지했습니다. 원래 저 라칸을 빼고 딩거를 올리는 게 맞습니다. 요건 실수예요. 자, 일단 그래도 싸우는 거 한번 보죠. 자, 브랜드 한번 녹였고, 자, 한번 또 녹였고, 육빛으로 피흡 해준 다음에 정손으로 또 피흡. 지금 치감이 걸려서 피흡을 잘 못하지만 그래도 대천사 소라카가 있기 때문에 요건 잘 이기겠죠? 사재생이라 소라카도 딜을 굉장히 잘 할 거예요. 이거 소라카 딜량 일 등 봅니다. 자, 과연 소라카가 딜량 진짜 일 등일지. 역시 카직스. 자, 여기서 뒤집개가 떴는데 딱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거학 소라카 한번 해볼까요? 거학 소라카? 어차피 다른 거 가져올 게 딱히 없긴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거학은 그냥 소라카 주시고 reroll 돌려서 다이애나 이성 붙으면은 파이크랑 교체할게요. 자, 이번 상대 볼베 이성, 아크샨 이성, 구렙이신 분이에요. 구렙. 요것도 이기면 진짜 카직스 덱은 센 거죠. 자, 날려주고. 자, 평타. 나이스. 어때요? 굉장히 좋죠? 요거 팔고 아이번 사주시고요. 어차피 딩거로 바뀌겠죠? 자, 여기서 일단 또 reroll 돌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딩거 떴죠? 이러면 딩거. 아까 못 사준 거 미안해, 딩거야. 자, 그리고 요거 카르마 이성이니까 카르마 팔고 reroll 한번 또 해봅시다. 만약에 다이애나 붙으면 파이크 팔고 다이애나 올려주면 돼요. 자, 그리고 상대가 박스를 좀 견고하게 쳤죠. 그래서 그라가스를 왼쪽으로 살짝 옮겨서 첫 타겟팅에 무조건 그라가스가 될 수 있게 해줬고요. 지금 박스를 조금 비집고 들어가기 위해서 카직스를 왼쪽에 놨는데 깨진 못했어요. 그죠? 그래도 고연포라 안 딸려가고 멀리서 딜을 해줍니다. 바로 케일을 물어주죠.
자, 요런 식으로 케일 잘라주면 이길 줄 알았거든요. 상대 잭스가 메인이었네요. 너무 강력합니다. <laughs> 상대 잭스가 세요. 잭스가. <laughs> 잭스도 템이 너무 좋아서 보시면 잭스가 딜량 일 등이죠. 자, 마지막 초밥에서는 가져올 게 없어서 그냥 블루를 가져왔고요. reroll 해주면 되겠죠. 다이애나 이상 이러면 파이크 내리고 다이애나로 빛의 인도자도 이 친구 줄게요. 자, 그리고 니달리 삼성은 결국 안 붙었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막판이 될 것 같아서 다 팔고 돌렸는데 뜨진 않았네요. 자, 그리고 상대가 지금 오코 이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냥 value가 너무 고value라 요건 좀 힘든 게 있었죠. 자, 이렇게 첫 타겟팅이 카직스가 돼버리면 좀 힘든 건데 그래도 다이애나 궁 잘 써줘서 빨리 녹이긴 했죠. 자, 그래도 결국 이렇게 진짜 고value까지 올려버리면은 조금 잡기가 힘들다라는 거. 그래도 이 정도 덱이 이 정도 비빈 거면 진짜 좋은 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일단 카직스 덱 여기까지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